급판하고 레전드 권총으로 치킨 먹기 하러 갈까 깜보?
왜 그런 짓을 해야 되는 거야? 아니 그냥 치킨 먹기도 못하는데.
듀오로 진행해보자. 일 더하기 일은 이야. 어제 끝내지 못했던 권총으로 치킨 몇 권총으로 치킨 먹기 이 일차. 오늘은 친구를 불렀습니다. 일 더하기 일은 이다. 우리는 두 배의 전력을 얻었어 지금. 맞나? 어쨌든 가보겠습니다. 깜보!
아,
권총으로 치킨 먹기 준비됐어 깜보?
그럼 첫판 이십 킬, 이십 킬 치킨 시 오천 개!
뭐야, 꿈 꿨어?
권총 판정이면 다 되는 거지.
그지? 스콜피온도 돼.
콜피온 간.
어제 스콜피온으로 이 등에서 아쉽게 못 먹었거든 깜보. 어? 아 진짜.
오히려 권총 치킨 하려면 싸놓게 해야 될 듯? 숨을 데가 많아.
나 이, 이 등, 이 등 한 판도 싸녹이긴 함. 근데 배가 한 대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. 연료통이나 여기 있다. <laughs>
스콜피온 최대 몇 발 장전되는데?
사십 발.
에?
근데 에스엠지보다 그게 안, 좀 뭐라 해야 되지? 좀 느낌이 다름. 진짜 근거리만 돼.
소드오프도 하나 가지고 있으면 좋겠네.
전술 가방에 넣어놔. 어, 살려줘.
싫어.
제발.
존나 책임 없는 캐라 보임.
제발. 제발.
일 번 옥상 맞음?
어, 제발.
조용히 해.
어? Flare gun은 권총 아님? 엄밀히 따지면? 이거 써도 되는 거 맞지 않음? 건너편에도 있다. 나이차! 야, 같이 푸시하자. 이거 한 명이다. 나갔다. 야, 두 명이다.
응,
나이스!
나이스.
야, 스콜피온 좋다. 야, 화로구이가 돼 있네 이 자식 봐라. 야, 할 수 있어 너희도. 아, 야! 이제 그래도 삼 일차니까 좀 감 잡았어요. 사이드 가서 스콜피온 파밍해가지고 가운데 들어가서 치킨 먹는 느낌으로 가면 돼. 전술 배낭에 sawed-off 하나 정도 챙기던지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면 됩니다. 어디선가 총 사운드가 들립니다. 하지만 무시를 해줍니다. 어? 어? 저기다. 아, 로졌다. 아, 나 문, 문 좀, 신집에 문단속 좀 할걸. 일단 쟤도 내 위치가 파악이 안 됐단 말이야. 오히려 당당하게, 당당하게. 그리고 돌아서 나이스! 이 자식아 되겠냐? 어? 되겠어. 이 자식아 되겠냐고 그게. 음, 아이템 고맙고. 아이고야. 템을 그냥 반납을 해주러 오시네. 수류탄 한 대 맞았잖아 너 이 자식아. 아, 근데 이게 사기네. 견착이 사기네 권총은. 바로 전확 찍어버리잖아. 전확. 스콜피온! 지지요. 게임 끝났습니다. 야, 이거 여기다. 이거 진짜 여기 숨어있을 거라고 누가 생각해 이거. 왼쪽 각 안 나오고 이쪽만 조심하고 이쪽 뒤에 각 조심하면은 아무도 모릅니다. 이건 진짜로 알면 버그예요. 서클 다 치고 제발 이쪽으로. 아, 근데 커리 쪽 잡힐 것 같다 이건. 잡혀도 이렇게 잡히냐 이. <laughs> 아! 위에서부터 싸라라락 내려오는 느낌으로 메뚜기 파밍 전법. 그래서 여기서 스콜피온을 먹고 치킨을 먹을 가능성 오만 퍼센트. 기절해 있는데?
내 바깥에 있다. 주황핑 있어, 지금. 어, 걸리나?
쟤네 안 걸릴 것 같은데? 나이스.
한 명 눕혔고. 한 명씩 누웠고. 내 바로 앞에. 야! 한 명 누워있어! 얘만 잡으면 돼! 빨리! 아!
어딘데? 나 위치가 안 보여.
살리고 있어, 아직.
나이스!
삼 일 만에 사 킬 무려. 삼 육 킬. 권총 안 들어도 우리 치킨 잘 못 먹는데 내가 먹었어.